어떻게 골라줄 건데. 어,
어떻게 골라주게?
어, 야, 그냥 그쪽에서 우리 골라줘.
베르페?
예.
<laughs>
예, 접어요.
나 뭐 해줄 것 같아?
말하지.
<laughs>
빨리 말하이소.
카인 하세요.
예.
벨카인.
그저께 카일이 잊혀지지 않는걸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벨카인잼.
신이야!
네, 저는 뭐 할까요?
아, 어,
극복이 안 되네, 이게.
선물이다.
한 명은 근캐를 시켜야 될 것 같은데, 티드님이 근캐를 하니까.
아, 안 되겠다.
아,
그러면은 둘 다 원캐를.
선물이다.
안 돼.
아니,
양양이 드리기 시킨다.
뭐 상관없어. 카인보다 나음.
인정.
예, 맞춰.
아니, 내 카인보다 나음.
부들부들.
아, 시켜야지.
부들부들.
아,
선물이다.
어, 호타루.
호타루 좋다. 우와.
선물이다.
아, 저 호타루 했었는데?
내가 사지를 구른다.
그러십시오.
야리래.
린?
<laughs>
어.
린?
응, 응,
나 린 했었는데?
아, 아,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헤캬.
모두가 골라주면 했었죠.
연희는, 연아.
응.
마음 같아서 스텔라 시키고 싶은데.
스텔라. <laughs> 스텔라.
기어 셔틀이다, 기어 셔틀.
음,
어,
원캐를 시켜야 되는데. 얘 원캐 다 하잖아.
제가 거의 모든 원캐를 다 하죠.
사제야, 너 엘리 해라.
네? 엘리요?
어.
예?
왜 또 갑자기 바꿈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그렇게 시키려고.
아, 진짜 야같다.
야, 내 카인을 봐봐.
정말 너무했다.
야, 나 로라스.
어떻게 나한테 엘리를 시키지?
<laughs> 몰랐지?
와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야, 모든 능력 증가다. <laughs> 조심해라.
모든 게,
야, 빨리 레디.
와, 진짜 너무했다.
빨리 레디. 야, 내가 제일 불쌍하거든.
아, 제가 제일 불쌍하죠. 저는 원캐라고는 하지도 않는데.
야, 나 이거.
사실 F 한번 눌러.
예?
이제 바뀌었어.
F 한번 눌러. 아, 이거 레디 해야 돼.
아, 레디 해야 돼요?
응.
F 한번 누르면 레디 되거든?
레디.
선물이다.
와, 크아도 아니고 진짜. 아.
F, F.
진짜 이게 뭐 크아도 아니고 뭔 레디야, 진짜.
<laughs>
왜? 신박한데. 근데 이거 잠수 타면 진짜 좆되겠다.
강백이 그니까.
어, 혼자 레디한테. <laughs> 재밌다.
와.
뭐야?
네, 차 쏟았어요.
크아도 아니고.
아니, 그거 뚜껑 열었는데 내가 오늘 드디어 텀블러를 찾아왔거든.
아, 진짜. 이게 뭐야.
또
아유, 졸라 렉 걸려라.
아니, 날라봉의 상태가?
중간에 가다 끊겼죠?
아니야, 끄는 거예요. 왜 그래요?
착용 완료.
끄는 거라고요, 끄는 거.
뭐, 저 평타링 끼고 있음.
착용 완료.
괜찮다.
착용 완료. 착용 완료.
무려 투잉이네.
착용 완료. 착용 완료. 착용 완료.
아, 이 모든 능력 증가가 좀 땡, 아이씨.
그거 얼마나 좀 골고루 올려주고.
근데 나 카인 필요템은 다 있어.
괜찮아.
착용 완료.
그래, 내 소리 안 돼.
<laughs>
그래, 인정.
아, 근데 로라스는 조율을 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? 그걸 모르겠네.
아!
야, 맞췄어!
봤어, 저 봤다.
야, 졸라 기적이야.
봤어요, 누나.
어여라.
<laughs>
어여라. <laughs> 네가 내보다 심한 것 같다. <laughs> 야, 나 렉 걸리거든?
올려주네?
아야,
안 돼.
응?
심각해.
사람한테 1대1 발렸어?
렉 걸려.
누나.
아니?
야, 저분 보이! <laughs> 저분 보이!
뭐야. 누나 왜 죽음?
후원자가 날 부르는 건가?
왜 죽음, 누나? 누나 왜 죽음?
아, 실성하시.
아, 존나 웃긴다. 이런 재미가 있구만. 뭐야.
야, 뭐야.
아, 개느려.
야, 나 지금 모카 때문에.
심판.
오, 야, 그거 너무하다.
아, 평타 이상.
아, 개웃긴다.
야, 그거 너무해.
나한테 왜 그래? 진짜.
야, 나 더 서럽거든.
아, 아파요.
아, 존나 웃겨.
야, 나 저격 아니다.
아, 아,
안 돼, 연아. 안 돼요. 안 돼요.
아,
서로 딸피인데.
카인도 딸이야.
아, 연아, 와 이래, 치지 마! 와 이래, 치지 마!
아, 개싫어. 개싫어, 진짜.
전장이 날 부르는 건
극혐, 와.
야, 내가 더 불쌍해.
제가 제일 불쌍하죠. <laughs> 내가 제일 불쌍하지, 어떻게 봐도. 어, 누나가 불쌍하다고 말할 각이 됩니까, 이게.
아, 존나 웃겨.
<laughs> 제가 제일 불쌍하죠.
됩니다.
제가 제일 불쌍하죠.
아,
야, 씨.
아이고.
안 돼. 아, 나 저격 맞추고 싶어.
암만 생각해도 제가 제일 불쌍하죠, 이건.
아.
연아, 이건 아니야!
아.
나 그래도 맞췄다.
야, 그거 못 맞추겠어.
선물이다.
아, 이거 안 올라와?
아, 연아, 나 기대 빠졌어.
아니.
그래서 뜬 거야? 아,
직결 처분이다.
아, 안 맞네, 이거?
먹어라.
안 맞는구만.
나도 몰랐어. 나 존나 이제 죽겠구나 했는데.
나도 아직 쓸만하군. 선물이다.
아,
뭐임?
와, 야, 나,
아, 어, 뭐야.
선물이다.
아니, 안 막.
죽을 듯.
아니?
아, 죽었다. 나 거기 죽었다.
야.
<laughs>
이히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잘했짱?
씨발.
낄낄.
아,
아, 누나 레이더 자제 좀.
서럽지? 나도 서러웠다.
어, 야.
여기 어디 쏘세요?
맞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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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. 야, 맞췄어, 맞췄어, 맞췄어.
소스?
야, 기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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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. 야! 나 필요 없어.
누나 어디 계세요? <laughs> 누나 대체 왜 거기 계세요? 누나 언제 거기 가셨어요? 와, 당황스럽네. 이거 겁나 당황스럽네?
집녀. 아, 진짜 웃겨.
아, 졸라 웃겨.
왜 이렇게 당황스럽냐? 와.
어, 얘, 쟤 뭐야? 얘, 연아, 연아!
아, 걔네 또 빠졌어?
어, 연아. <laughs> 이 뭐야?
어디가.
아, 잘못했어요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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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협을 하자. 아니, 타협은 개뿔. 아, 언니.
아, 그래서?
네.
들켰어. 아,
야, 엘리 온다고, 엘리 온다고. 엘리. 으아! 아! 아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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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아. 언니, 언니, 언니.
야, 누나 어서오세요.
아, 뛰어봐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아, 연아, 연아! 맞췄어.
선물이다.
연아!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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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야, 나 죽여야 돼. 기대를 써더라도 잡아야 돼.
난 할 수가 없다고요.
잘 가라.
와.
왜 안 죽어, 님?
딸피 300, 피 300 남았은 게.
어, 아, 존나 웃기다.
평타 맞다 죽겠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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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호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졸라 웃기게 만들.
아, 죽었어.
아, 좀 도망간다니까 왜 그래?
난 집념이다.
아, 존나 웃겼다.
아, 나 죽기 싫어.
안 뜨네.
카이님 어디 가시?
나 여기요.
뭐야, 어디 계시?
나 뒤에.
저기요?
안녕?
연아!
카이님?
선물이다.
야, 아니야, 나 저저 롤라스랑 1대1 하고 있어.
어, 죽을 보고 계세요?
어, 타임만 남았다.
선물이다.
누나, 저도 있어요.
아니야, 안 죽어.
너너 죽음. 내가 백업을 안 갈
안 죽어!
아, 죽어?
거라고.
죽어!
아직 남았어요, 폭죽. 폭죽 아직 남았어요, 누나. <laughs> 아직 폭죽 많이
아,
눈물.
남았어요. 왜 그래요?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아, 백어택 쩔었는데.
아, 당황했음, 확실히.
근데 너 왜 살았냐?
당황스럽긴 했음, 근데.
나 너네 적진에서 쏘고 있었어.
맞아.
어, 봤어.
한 번?
누나, 뻘저격 봤음, 봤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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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추고 싶어. 맞추고 싶어!
누나, 뻘저격 보임. 뻘저격 보임.
아니야, 면이 맞았다고.
아, 렉바.
그거 내가 그거 녹화해서 올걸? 아, 연아, 나 또 기대 빠졌어.
아, 이거 안 맞겠다.
네.
선물이다.
선물이네!
어디가?
유나, 유나, 뛰어! 언니 타협하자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
아, 이게 왜 아파, 저기서.
도망간다!
번만.
아, 엘리님 어디가?
아니. 아!
아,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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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
나도 아직
엘리 왜 여기 있음?
지금 내가 입으로 게임하는 것 같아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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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얘 나 평타, 씨.
아야, 안 돼!
평타로 죽인다.
필 나왔어.
평타로 죽일 거야!
안 돼! 왜 죽었어요, 누나?
누나 왜 죽음?
아.
전장이 날 부르는
<laughs> 나 개당황. 왜 죽음?
에라이.
아, 비연폭이.
아, 요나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나 저백 먹었어.
<laughs> 정맥 먹었어. 나 아까 용맥 먹었어.
어.
아,
아, 안 돼. 저거 찾고 싶은데.
아, 이거 맞아?
어, 야, 개피, 개피, 야, 죽여. 평타로 죽여야 돼, 저거. 안 돼.
젠장.
아, 요나, 잠깐만. 나 쟤 평타로 못 죽여.
아, 참.
아씨, 죽을 듯.
아, 좀 살자.
왜 안 맞지?
다 필요 없어.
전장이
왜 안 맞지,
돌진.
날 부르는
저게?
아우.
아, 참.
어?
이거 이렇게,
선물이다. 뭐가?
아니, 그걸 잡으면 어떡하니?
선물이다.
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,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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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기내 빠졌어. <laughs>
기대 맞았어.
안 돼, 안 돼.
아,
아, 맞다. 이게 있지.
센트리?
응. 중앙에 있거든, 진짜.
누나, 나 지금 무빙에 귀재임. 따피함. <laughs> 따피했지.
아, 씨발. 아,
아이. 응? 여기 방금 뭘 쏘셨?
아, 안 싸, 안 싸, 안 싸!
안 쏘네. <laughs>
좋아, 드디어 잡음. 아.
야!
아, 씨.
아, 연아.
아, 치. 풀피다. 어. 누나, 풀피라고.
아,
아, 까비. 아, 야, 쟤 개피다.
어, 뭐야, 쟤 뭐야.
야, 야, 쟤 개피다.
아, 시작했는데.
안 돼! <laughs>
야.
에, 빼, 빼, 빼. 이거 빼야 돼.
아.
어, 어?
어?
전장이 날 부르는
방금 뭐, 아,
어, 뭐야.
간다.
이거,
내가 간다!
왜 이람, 이거?
아, 몰라.
우와.
어디로 올라가지?
아니, 근데 저거,
어, 연아!
결정별로 바로 앞에 맞춰질 텐데?
<laughs> 기다려줘.
왜 안 맞춰, 왜 안 맞지?
아, 미안해요. 언니 타협하자. 잠시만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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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대화가 안 되네.
선물이다.
언니, 대화 좀.
아니.
아,
야, 여기저기 원캐가 털린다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뭐야.
아, 이거.
우리 팀도 틀리.
월드쓰기. 다 빨아.
언니, 대화 좀 풀어요, 대화로.
나 무빙 도듬. 왜 그래?
씨.
나 무빙 도듬. 나 무빙 개도듬.
아, 이거 근캐만 골라주면은,
호타루 끊기잖아.
뭐,
아니, 네 명 다 근캐 하면은, 그래도 원딜이 고통받진 않을 것 같아.
호타루 끊기잖아. 와, 천, 천.
응?
안 맞았네.
먹어라.
아, 빨리 죽어버리면 어떡하니?
아니,
네. 아, 잠시만. 야, 너도 나랑 타협하자. 아, 잠시만. 아이씨.
너무 아파.
아이, 이 사람도 타협이 안 되네. 말로 푸시다, 말로!
아,
아, 쟤들. 말로 푸시다, 말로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아, 목 아파.
내가 카인한다는 시점으로 영상감이네. 씨발.
<laughs> 인정.
<laughs>
야,
아, 야, 니 강투차.
안 맞네.
야, 사라졌어, 내 시야에. 기댔을 겁니다.
선물이다.
어,
오, 연아.
아,
<laughs> 여기서 뭐해요?
예?
아. 나 말로 할 생각이 없어요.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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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<laughs> 나와.
아, 아.
아, 이게 안 맞네.
야, 나 안 싸워. 야, 맞췄어, 맞췄어. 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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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아니.
아, 까비.
선물이다.
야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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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내가 죽었다.
좋아, 분신들 가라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 신이야!
우와!
<laughs>
아, 이걸 살았어.
아, 이게 뭐야, 이씨.
아니, 빨리 피 채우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.
아니야, 내 정신 좀 채워야 돼.
뭐지?
아, 나 조명 먹었네, 씨.
왜 죽으시?
먹어라.
너 조명 먹었다고?
오. 근데 저격이 없어. <laughs>
<laughs> 왜 먹은 거야? 왜 먹은 거야?
아니야, 생겼어.
어,
구원하소서.
님 빨리!
저격이 느려.
선물이다.
아니, 신중해. 신중하다고. 아, 잠시만. 신중하다, 애가.
저격이 개 느려. 아,
선물이다.
아, 잠시만.
으아! 안 돼!
아!
오!
야, 야, 잠시만, 잠시만.
오!
뭐 죽었어.
아니, 이런?
아니, 이걸
아니, 이걸 로라스가.
전장이 날 부르는 건
<laughs>
베리베가.
<laughs>
안녕?
아니, 뭐, 그렇게. 야, 야, 야. 씨.
어, 너 살았어?
놀래. 맞았어, 여기서. 이야! 에이.
뭐야. 아,
미안해, 용석을 맞았어. 기대가 없더라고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<laughs>
아, 기대 없었어?
<laughs> 아니야, 기대 있긴 있었는데.
아예, 한 번만, 한 번만.
우리 느낌이 없어. 아, 예! <laughs> 잠시만, 살려, 살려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아재요. 아니요!
어? <laughs> 여기 안에 없습니다.
잘 가라.
세졌다, 세졌다. 야, 날라오지 마!
아, 뭐야.
아, 나 또 죽어. 안 돼.
아, 존나 웃겨, 진짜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왜 내가 맞지?
아.
님!
아, 왔다 갔다 거리지 마. 아, 왔다 갔다. 아, 짠!
아, 짠네.
어, 야, 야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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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야! 야, 무지가 안 나와.
야.
선물이다.
아, 넘어졌어.
어?
아, 왜 이동, 왜. 알라봉!
어, 언니.
와, 개 아프다. 너 아프지?
어, 졸라 아파요. 어, 어.
아, 다 맞네.
아니, 언니, 나 이건 어떻게 해. <laughs> 쌌어, 쌌어, 쌌어. 열이 없다.
야, 아니 없어?
안 돼! 진짜 열이 없어.
<laughs> 야, 아니 없어?
아니, 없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님?
어, 야, 뭐야.
저기요?
나 저격이 없어.
무전이 뭐,
<laughs> 저격이 없다고. 아, 나 저격 먹었는데 또 저격이 없어. 아, 병신아, 씨. 아, <laughs> 누가 내 칼 시켰어. <laughs> 살려주세요.
누나 살아오세요.
좋아, 세기를 <laughs>
구하러 가.
아니야, 내가 죽을 것 같아. 야!
너만은, 아!
오! 야!
살렸죠? 근데 내가 개 아펑.
어, 졸라 아파요.
아!
어, 야, 나 잡기가 없어.
아.
나,
선물이다.
어이! 아, 졸라 렉 걸려.
아니, 왜, 근데 네가 죽어가니.
아, 뭐지, 이거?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야, 이거 못 맞춘다. 못 맞춘다! 못 맞춘다고 또 저격 꼈어!
뭐야, 이거. <laughs> 아, 진짜 체력 회복킷.
목 아파.
나 버거도 아니고.
나 저거 아니야.
첼시 워터?
첼시 치즈버거.
첼시,
공룡.
와, 치즈버거. 개맛있겠다.
부럽지? 나도 먹고 싶다. 야, 나 저격이 없다고. 안 돼.
아,
쏘지도 못하는 거, 씨.
응? 8분?
아, 노노. 왜,
왜 굴러와?
내 포지션 다
잡고 싶었어요.
<laughs> 어, 이게 맞아? 맞네, 이게.
야, 나 마우스 패드 바깥이 났어, 씨.
아, 스킬.
야, 나 저격만.
어차피 맞추지도 못하는
야, 잠시만. 야, 나 별배그 피해서 잡기를 했는데, 왜 네가 내 앞에 있어? <laughs> 아, 이거 반칙이잖아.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에이, 진짜,
아, 너무 멀다.
어, 엘리야?
너무 멀다.
야, 다 맞췄어, 다 맞췄어, 다 맞췄어.
제발.
아!
먹어라. 선물이다.
야, 씨, 이러고도 못 맞춰, 씨. 어, 언니! 언니!
아, 뭐지? 응?
아, 씨, 제가 왜 맞았지? 눌러서 맞추려 했는데.
선물이다.
아,
야, 나 9kill이나 했어!
잘 가라.
아, 어제 4킬이었나?
나 지금 목 아파. 손가락이랑 입이랑 같이 돌리고 있어. 안 돼, 죽지 마!
어.
별 잡았다. 아, 야, 나 기대 빠졌어.
아!
아!
기다리고 있었다!
전장이 날 부르는 건가?
어.
무빙! 무빙!
조류 앞에서 무빙.
어, 아!
뚫으면 이 사람?
테크닉 300이 뭐임?
나 70.
호타루는 근데 원래 잘 오르잖아, 근데.
아, 궁 때문에 잘 어울리긴 함.
야, 너 베르페는 몇 됐어?
18 데스.
<laughs>
아니, 호타루가 더 많이 죽었네?
아니지, 30킬로 했어.
12대.
아, 그래?
안타깝다.